루루의 장난감 나라. 내 이름은 흑마법사, 무시무시한 신비아파트 최종악당. 내 이름만 들려도 어린애들은 무서워서 벌벌 떨지. 있지 있지. 너 신비아파트 마지막 회 봤어? 봤지 봤지. 역시 마지막 회답게 귀신이 무시무시했지. 맞아. 흐흐, 저기서 또 내 얘기들을 하고 있구만. 그래, 내가 한 무서움 하지. 역시 지하국 대적이 짱이라니까. 최종 악당하면 지하국 대적이지. 그래, 그에 비해 흑마법사는 너무 멋이 없어. <laughs> 뭐, 뭐라고? 지, 지하국 대적이 대체 누구길래 나를 저렇게까지 무시하는 거지? 한번 내 눈으로 확인해봐야겠어. 이, 이게 지하국 대적? 어, 엄청 멋있게 생겼어. 게다가 황금으로 번쩍번쩍. 그래, 정했어. 나도 황금으로 번쩍번쩍해지면 지하국 대적보다 더 멋지고 무서워질 거야. 두고 보자, 지하국 대적. 내가 최고의 최종 악당 자리를 뺏어줄 테니까. 자, 그럼 어디 황금 흑마법사로 변신해볼까? 일단 금색으로 옷감 부분을 칠해줘야지. 그리고 진한 회색으로 가면 윗부분을 칠하고 아래는 은색으로 칠할 거야. 손과 다리도 같은 색으로 칠해줄 거야. 갈색으로 후드의 안쪽 면을 칠하고 눈도 이 색으로 칠해줘 볼까? 검은색으로 눈 안쪽을 칠하고 얇은 부분은 금색과 은색 펜으로 칠해준다. 자, 드디어 진짜로 번쩍번쩍해질 시간이야. 황금색 반짝이를 금색으로 칠한 부분에 전부 칠해줘야지. 쓱싹 쓱싹 꼼꼼히 칠해야겠어. 다음은 은색이야. 그리고 흰색 반짝이를 가면 아래와 손, 다리 쪽에 칠해주면 울트라레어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황금 흑마법사 변신 완료!
흐흐, 이제 지하국 대적을 감히 나보다 무섭고 멋지다고 못할걸? 으아, 지하국 대적이다! 너무 멋있는데 무서워서 가까이 못 가겠어. 어? 저쪽에 지하국 대적이 나타났나 보지? 흐흐흐, 기다려라 지하국 대적! 내 이름은 흑마법사 지하국 대적 다음으로 무시무시한 악당이지요. 뭐, 두 번째도 괜찮지 않나? 별, 별로 지하국 대적한테 겁먹은 거 아니니까.